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해양꽃이에요. 오늘은 제가 일단 뭘 할 거냐면 제 친구 중에 어떤 저를 이제 제 유튜브 하고 있는 걸 아는 친구 중 한 명이 제가 이번 주에는 어떤 영상을 찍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마이크 이렇게 스크래칭을 하면서 수다를 떠는 영상을 찍는 걸 추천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약간 그렇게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마이크에 이렇게 이런 거를 저도 많이 안 해봐서 재밌을 것 같아요. 근데 좀 안 좋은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. 제가 이 마이크를 며칠 전에 저 책상에서 떨어뜨렸어요. 책상에서 그냥 바닥으로 툭 떨어졌어요. 그래서 마이크가 찌그러졌어요. 여기 보이시죠? 여기. 움푹 파였잖아요. 그래서 이게 혹시나 소리에도 영향을 끼치진 않을까 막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속상하긴 한데, 근데 또 이렇게 들어보면은 별로 차이는 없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영향이 없겠지 믿고 있긴 한데, 그래도 어쨌든 뭔가 제 마이크에 찌그러진 게 좀 속상하긴 한 것 같아요. 너무 속상한데 커버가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. 여하튼 그리고 오늘은 제 요즘 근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일단 저 네일을 받았어요. 오늘 받은 건데 너무 이쁘죠? 연핑크 젤 네일이에요.
원래 제가 손톱을 많이 길어놨었거든요. 진짜 많이 막 길어놨었는데 여기가 어제 부러진 거예요. 다음날에 내일 받으러 가야 되는데 부러져가지고 진짜 속상했는데 그냥 어쩔 수 없이 그 부러진 손톱에 맞춰서 다 자르고 받은 거예요. 그래서 너무 3분 넘게 지금 말을 너무 또 많이 했는데 이 소리 들려드릴게요. 저는 진짜 물론 감사하게도 제 영상을 좋아해주시는 분들이 감사하게도 꼬르륵 소리 안 나려고 일부러 뭘 먹었는데 꼬르륵 소리가 나네요. 제 영상을 감사하게도 좋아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솔직히 물론 영상 저도 좋아하지만 찍는 것도 좋아하지만 진짜 형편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약간 진짜 형편없어. 죄송해요. 저는 약간 이렇게 봐봐요. 이런 것보다 천천히 하고 끝에 흐려주는 거, 천천히 하다가 끝에 흐려주는 거를 선호합니다. 이걸 하면서 어떻게 말을 하라는 거지? 동시에 말할 순 없지 않나?
저 광주에 가요. 저 근황을 말하기로 했잖아요. 제가 지금 사는 곳은 파주인데 잠깐 광주로 내려가서 살게 되었어요. 전라남도 광주. 그래서 이번 주에 내려가서 광주에서 좀 살다가 다시 올라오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앞으로 영상도 다른 배경에서 찍게 될 것 같고요. 네. 광주로 내려간다고 제 교회 그 청년부에서 막 오늘 케이크도 해주고 편지도 써주고 막 꽃도 주고 꽃은 가져왔어요. 보여드리려고. 짠! 못생기게 나오네. 이 꽃은 여기 보면은 이게 평생 갖고 있어도 되는 그런 꽃이에요. 그곳에 가서 이거를 갖고 있으면 보면서 청년부 생각하려고요. 진짜 막 파송해준다고 편지도 써주고 막 노래도 불러주고 찬양도 불러주고 기도도 해주고 해줬거든요. 오늘 되게 감동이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시간이었어요. 광주에서 제가 뭐를 하게 될지, 무슨 삶을 살게 될지 저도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나중에 천천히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제가 최대한 다음 주에 영상을 당연히 올리려고 할 건데 만약에 너무 정신이 없으면 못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아마 올릴 거예요.
근데 죄송해요. 제가 방금 음소거 버튼을 눌렀어요. 죄송해요. 갑자기 조용해졌죠. 그리고 그 친구가 저한테 이거 하는 거를 추천해준 그 친구가 저한테 영어로 ASMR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못한다 하고 <laughs> 그랬는데 언젠가는 제가 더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진짜 언젠가는 영어로 ASMR 영상을 찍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근황을 얘기하고 있잖아요. 저희 집에서 강아지를 키우게 됐어요. 제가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집에서 강아지를 키우게 됐어요. 그래서 지금 사실 저기 밖에 강아지가 있어요. 제가 그 뭐지 그 뭐 말하려고 그랬는데 아, 그 친구가, 제가 말했던 이거 추천해준 친구가 저한테 왜 너는 영상이 길이가 짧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너는 왜 십몇 분 막 그렇게 이십 몇 분 그렇게 짧냐고. 왜냐면 보통 ASMR 영상은 길다고 생각을 하나 봐요. 근데 그러니까 ASMR도 약간 좀 그 채널마다 그 특유의 특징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그레이시 케이님의 결을 향해서 가고 있고, 근데 이제 뭐 1시간, 2시간 이런 거, 뭐 그런 것들은 틀어놓고 잘 수 있게 하는 ASMR이잖아요. 저는 제 목적은 제 거를 틀어놓고 주무세요, 이건 아니고요. 사실은 그 목적인 영상은 뭐 그 노토킹, 주로 노토킹은 그런 목적인 것들이 있는데, 제가 이렇게 평소에 올리는 그런 것들은 보통은 자기 전에 보라는, <laughs> 그러니까 자기 전에 시끄러운 브이로그나 시끄러운 막 영상을 보면 잠이 잘 안 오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 전에 그냥 좀 차분한 영상 보고 싶을 때 보시라는 거거든요. 잠자면서 들으라는 건 아니고 자기 전에 그냥 들으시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 영상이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. 근데 지금 진짜 피곤해요. 너무 자고 싶은데 해야 할 일들이 있고, 근데 또 내일 아침에 엄청 일찍 일어나야 된다는 슬픈, 제가 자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. 자는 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잠을 많이 못 자는 시기가 오면 되게 힘들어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저는 옛날에 근황 얘기를 한다 그랬는데 근황 얘기를 안 하고 자꾸 수다를 떠는 것 같아요. 제가 옛날에 실습을 할 때 제가 유아교육을 전공했거든요. 유아교육을 졸업하려면 실습을 해야 되잖아요. 그 자격증을 따려면 실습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실습을 하는데 그때 실습을 할 때 제가 무슨 실습인지는 얘기를 안 할게요. 왜냐면은 네, 실습을 하는데 그때 일주일 정도 동안은 제가 잠을 진짜 한숨도 거의 못 잤어요. 일주일에 다 합해서, 일주일 다 합해서 10시간 정도 잤나? 진짜 많이 못 잤어요. 그래서 그때 진짜 저는 잠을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고 잠이 내 행복이고 그러니까 이 잠을 빼앗겼다라는 그 생각 때문에 너무 괴롭고 진짜 그 10시간 자니까 얼마나 피곤하다를 넘었었죠, 그때. 그래서 너무 자고 싶은데 잠을 못 자니까 살에 쥐어 뜯고 싶었어요. <laughs> 포근한 영상에 이렇게 말을 험하게 해서 죄송한데 진짜 그때 그랬어요. 근데 잠은 진짜 자면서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. 아무리 그래도 진짜 제 삶에 다시는 그런 일은 없길 바라며 <laughs> 그렇게 잠을 못 자는 일은 없기를 바라고 있는데 다들 넉넉하게 잠을 잤으면 좋겠네요. 적어도 6시간, 7시간은 자야 돼요. 제가 얼마 전에 그 교회 동생이랑 이야기를 하는데 <laughs> 그 애한테 이 마이크 이걸 벗기면 되게 벌거벗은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엄청 웃었어요. 이거 얘기하면서 끝이 않아요? 뭔가 이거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이렇게 있다가 없으면 뭔가 되게 벌거벗은 것 같잖아요? 그래서 막 <laughs> 이렇게 해주고 싶은. 그때 뭐라고 하면서 웃었는지 기억 안 나는데 엄청 웃겼어요.
이거를 추천해준 친구가 너 이거 하면서 말해. 싸 떠는 영상을 찍어봐. 그러면 내가 진짜 좋아할 영상이 될 것 같아. 이렇게 얘기했는데 좋아하지 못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저 지금 너무 못하고 있거든요. 이거 따로 하고 말하는 거 따로 하고 이거 잘 못하는 것 같아요, 저. 죄송합니다. 제 성격상 이렇게 마음에 안 들면 <laughs> 올리질 않는데 어쩔 수 없어요. 이번 주는 제가 다시 찍을 수 있는, 죄송해요. 아니에요, 괜찮아요. 망했다고 하면 진짜 망한 거고 말 아끼면 망하지 않은 게 돼요. 망하지 않았어. 저 항상 아, 오늘은 진짜 10분만 찍자. 오늘은 진짜 10, 한 2분만 찍자. 이렇게 하거든요. 오늘은 나 진짜 너무 피곤하니까 막 이렇게 해요. 항상 마음가짐은. 근데 양해를 구하자 이렇게 속으로 항상 하는데 영상을 찍으면 또 혼자 재밌어가지고 <laughs> 20분 넘겨요 항상. 그럼 제가 또 20분을 다 꼼꼼히 계속 봐야 된단 말이에요. <laughs> 제가 체크해야 할 것들도 더 많아져서. 그치만 찍는 거가 되게 재밌고 좋으네요. 제가 말을 너무 많이 했어요. 중요하지도 않은 말들을 너무 많이 했고, 근데 그래서 이거 소리를 많이 못 들려드린 것 같아서 제가 앞으로 한 1분 정도는 말하지 않고 스크래치만 할게요.
아, 저번에 누가 어떤 분이 댓글로 제가 집중하면 토끼 이빨이 된다고. 어, 방금 배에서 무슨 소리 났다. 제가 집중하면 토끼 이빨이 되나봐요. 뭐 이렇게 제가 그 가만히 있는 거거든요. 지금 그냥 가만히 있어도 지금 보이시죠? 이빨이. 토끼 이빨이에요. 그냥.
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여러모로 오늘도 부족한, 근데 뭐 맨날 부족해가지고 뭐 <laughs> 오늘도 이렇게 부족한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포근한 시간이 되셨길 바라고요. 어, 벚꽃이 다 졌어요. 그쵸? 지금 저희의 집 앞에 있는 그거 벚꽃길이 이렇게 쫙 이렇게 있는데 벚꽃이 많이 졌더라고요. 이제 막 초록색이 보이고. 그래서 벚꽃은 진짜 거의 항상 매년마다 일주일 정도 밖에 못 보는 것 같아요. 제대로는. 아쉽지만 또 여름이 오고 제가 싫어하는 벌레들이 나오고 <laughs> 그런데 제가 최근에 그 슈퍼킬이라는 벌레 대체약을 샀어요. 그래가지고 조금 그거를 좀 기대하고 있어요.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유명하길래. 여하튼 제가 피곤해가지고요. 말을 아무 말 대잔치로 한 거 죄송하고요. 다들 건강하게 또 날씨 좋으니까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허접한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할 말이 있었나? 할 말이 있었던 것 같은데 까먹었어요. 여하튼 모두 진짜 행복하세요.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